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
어, 지저분해. 어.
먼지가 왜 이렇게 많아?
아가들 밥 먹을 시간이네. 어, 이거는 강이강이가, 이거는 지니지니가. 나머지 청소도 부탁해. 아가들아, 진정해. 이 엄마가 우유를 금방 만들어줄게요. 엘사를 위한 우유를 만들어볼까?
자, 얼음을 꺼내주고.
흔들어주면 이렇게 하면 엘사의 우유 완성! 엘사야, 우유 먹자. 옳지, 옳지, 옳지. 어, 너무 잘 먹는다.
어, 맛있어.
어, 우리 엘사 벌써 다 먹었네. 어, 우리 벨은 어떤 우유를 만들어줄까? 음. 아! 어머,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무엇을 드릴까요? 여기에 있는 과일 세 개 가져갈게요. 삼천 원입니다. 아, 여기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벨, 엄마 왔어요.
음, 맛있어, 맛나.
다 먹었네. 우리 라푼젤은 이 엄마가 핑크핑크한 우유를 만들어줄게요.
그렇지.
이번엔 우리 신데렐라도 한번 먹어볼까요?
짜잔! 어이구, 잘 먹어. 어이구, 그렇지. 어이구, 우리 신데렐라도 다 먹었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백설공주는 짜잔! 빨간 우유. 그렇지.
어머, 우리 아가들 다 잘 자네. 어, 그럼 나도 자볼까? 어머, 아가들아, 무슨 일이니? 어, 이것도 아니네. 어머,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.
Hello.
어, 저, 어, 어, 어. 아, 분명 여기서 눈사람을 만들어가면 엘사가 좋아할 거야. 아, 됐다. <laughs> 엄마가 엘사를 위해서 눈사람 친구를 만들어 왔어요.
어, 우리 벨은 언제 울음을 그칠까? 어! 엄마가 재미난 책을 읽어줄게요.
너무 열심히 읽어줬더니 목이 좀. 어머. 내 목소리가 왜 이래?
어, 백설공주 그만 울어요. 어, 어떡하지? 아!
짜잔! 엄마가 사과를 준비했어요.
아가야, 잠시만 기다려.
어, 하나는 어디서 구하지?
저 헐크 인형 좀 빌려갈게요.
응?
음, 아, 아. <laughs> 백설공주, 엄마가 백설공주를 위해 일곱 난쟁이를 데리고 왔어요. 아우, 백설공주 참 잘 자네. 아, 우리 라푼젤은 어떡하지?
자, 잘 자라 우리 아기.
어? 이게 아닌가?
잠들어라, 잠들어라. 그렇지 우리 아가. 그렇지. 잠에 빠진다. 그렇지. 다행이다.
신데렐라야, 엄마가 자장가를 불러줄게.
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.
어, 노래도 아니네. 어머, 신데렐라의 신발 한 짝이 없잖아. 아가, 엄마랑 신발 찾으러 가자.
우리 신데렐라의 신발이 어디 있을까?
음. 어, 지니지니 강이강이, 혹시 우리 신데렐라의 신발을 본 적이 있니?
아니요, 없는데요.
못 봤는데요?
아, 알았어.
혹시 여긴?
응?
어, 찾았다. <laughs> 자, 신발을 한번 신어볼까?
어디?
아, 아휴, 오늘도 힘들었다.